우리 속담 가운데 유달리 탓하고 핑계를 대는 것이 많습니다. 대표적인 게 핑계 없는 무덤 없다라는 표현이 있죠. 핑계 없는 무덤 없다. 분명히 잘못한 일임에도 불구하고 변명하고 이유를 붙인다는 거예요. 이와 비슷한 속담으로 일 못하는 놈이 쟁기나무란다 라는 말도 있습니다. 또 잘 되면은 내 탓, 잘못되면 부모 탓, 잘못되면 부모 탓이라고 하죠. 내가 가난한 건 부모 탓입니다. 금수저는 아니라도 은수저, 동서주만, 동수저만 되었다 하더라도 비빌 언덕이 있었을 텐데 하필이면 흙수저로 태어나서, 흙수저로 태어나서 그게 바로 문제라고 하는 겁니다. 자식의 문제는 배우자의 탓입니다. 어쩜 너는 꼭 아빠를 빼닮았냐? 여러분, 뭘 닮았습니까? 좋은 거 닮았습니까? 아니면 나쁜 거 닮았습니까? 아빠를 빼닮았다라는 것은 나쁜 거 닮았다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자식이 어디 아빠만 닮겠어요? 엄마도 닮지. 성적이 오르지 않는 학생은 머리를 탓합니다. 실력 없는 기술자는 연장을 탓합니다. 실패한 사람은 늘 운수를 탓해요. 때를 잘못 만나서. 어떤 실패와 문제든 남을 탓하며 핑계대는 것이 훨씬 마음이 편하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나 여러분, 이와 같은 원망과 핑계, 또 남을 탓하는 것은 오히려 더 큰 어려움과 문제를 야기합니다. 탓을 하는 사람은 문제를 해결하려기보다는 오히려 미리 포기하고 이거는 누구 때문이니까 무엇 때문이니까 할 수 없다 그러다가 그 자리에 주저앉아 좌절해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에 마리아와 마르다라는 자매가 있죠. 행복하게 살던 이 가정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오라비 나사로가 병들어서 죽게 된 거예요. 평소에 자신들과 교제하던 그 예수님이 얼른 와 주시기만 하면은, 예수님이 기도하고 안수해 주시기만 하면은 오라비가 나을 것이라고 여겼던 두 자매가 급히 사람을 보내어서 예수님을 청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청함을 받은 예수님이 오시질 않는 거예요. 며칠이 지나도 오시지 않았습니다. 그동안 정성스럽게 보살폈지만 끝내 오라비가 죽어버렸습니다. 자신들의 힘이 되고 의지가 되었던 그 오라비를 잃은 두 자매, 상실감에 빠져 있는데 그때서야 비로소 예수님께서 오십니다. 그 예수님을 보고는 마리아와 마르다가 불평했죠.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주께서 며칠만 더 빨리 오셨더라면 원망을 쏟아놓았습니다. 그 말 속에는 늦게 오신 예수님을 탓하는 마음도 있었어요. 그 말 속에는 이제는 희망이 없다, 이제는 끝났다라는 포기의 마음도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이 그들 앞에 계시는데 이 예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죽음마저도 다스리시는 하나님 아니십니까? 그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심에도 불구하고 탓하고 원망하다가 생명의 능력을 보지도 알지도 못하는 상황이 되어버린 거예요. 여러분, 이게 문제보다 더 큰 심각한 문제입니다. 원망 중에는 소망이 보일 리가 없는 것이고 핑계와 탓하는 것에는 소망을 바라볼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기를 바라요. 인간은 아는 만큼 사는 게 아니에요. 가진 만큼 사는 것도 아닙니다. 인간은 바라는 만큼 사는 거예요. 바라는 만큼. 그가 가진 소망만큼 살 수 있는 것이고 그가 가진 소망만큼 행복한 법입니다. 내가 판단하고 생각해 보건대 이건 답이 없다고 불가능하다고 해서 다 그런 게 아니에요. 오히려 내게 주어진 상황이나 그 환경이나 삶의 모습이나 이런 것들이 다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고 피해의식으로서 실망하거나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소망하면은, 소망하면은 회복의 기회가 주어집니다. 우리에게는 과거와 현재만 있는 것이 결코 아니지 않습니까? 앞으로 되어질 일에 대한 약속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약속을 붙들고 기대하고 바라는 것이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아니겠어요? 시대를 보면서 절망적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요. 말세를 살아가고 있으니까 시대의 모습이 어둡고 암울합니다. 그 환경과 상황 때문에 할 수 없다고 실망하는 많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아니, 세상만이 아니죠. 자신의 형편도 절망이라고, 자신의 상황도 도무지 소망이 없다고 스스로 포기하여서 목숨을 끊는, 끊는 그런 사람들도 많은 것이 현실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무엇이 저들을 절망으로 이끌었을까? 답답하며 서글프기 그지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기억해야 하는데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실패했기 때문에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절망하기 때문에 실패한다는 사실이에요. 미래를 기대하고 소망하는 사람에게는 실패가 실패가 아닙니다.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절망과 소망, 실망과 용기, 이런 말씀을 하다 보면은 우리가 착각하기 쉽습니다. 환경 때문에 절망하기도 하고 환경 때문에 소망을 얻는다고도 생각해요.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만나면은 그것 때문에 포기하기도 하고, 아니 일이 잘 되고 그리고 모든 것이 형통하면은 그때는 용기를 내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게 아니에요. 환경과 여건을 뛰어넘는 그 무엇 때문에 우리는 소망하고 다시 한번 힘을 내는 것이지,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삶의 모습으로 인해서 이렇다 저렇다 이게 아니라는 거죠. 그 모든 것을 뛰어넘는 게 뭐냐? 그게 다름이 아니라 믿음입니다. 믿음. 어떤 상황에서도 용기의 사람이 될 수 있고 소망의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은 믿음 때문이라는 거예요. 믿음이 있으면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이 없으면 아무리 좋은 여건과 아무리 좋은 현실 앞에서도 여전히 절망하고 실의하고 낙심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은 믿음이라는 것이 관건이라는 거죠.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 이게 문제지 다른 게 문제가 아닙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가져야 하는 믿음은 무엇입니까? 우리로 하여금 환경과 상황을 뛰어넘게 하는 그 믿음은 도대체 어떤 것일까요? 오늘 말씀 오 절 말씀에 보면은 이런, 이런 고백이 있습니다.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우리 믿음의 대상은 그렇습니다. 소망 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믿어야 하는 대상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믿음의 내용은 다름이 아닙니다. 그 하나님이 도우십니다. 바로 이거예요. 하나님이 도우십니다. 여러분 한번 따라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도우십니다. 그래요. 하나님이 도우십니다. 하나님이 돕는다는 그 믿음과 소망을 붙들고 주님 앞에 설 때 우리는 결코 실패한 자가 아니며 오히려 복받은 자로서 감사하고 찬송할 수 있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누구냐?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누구시냐? 오 절 말씀은 야곱의 하나님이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야곱의 하나님이란 야곱이 경험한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두 달 전에 야곱에 대한 이야기를 두 주간 나누었습니다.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야곱이 누구냐? 야곱은 에서와 쌍둥이 형제입니다. 에서가 형이고 야곱이 동생이었는데 이 동생 야곱이 형의 축복을 아버지를 속여서 가로채지 않습니까?
동생에게 그 장자의 권, 복을 빼앗긴 것을 알고는 에서가 야곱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야곱이 도망갔어요. 어디로 가느냐? 외삼촌에게 갑니다. 그 외삼촌의 집을 향해서 가던 중에 베델이라는 곳에 이르러서 밤을 맞이하게 됩니다. 야곱은 정말 발버둥 치며 살아왔던 사람이에요. 태어날 때부터 형의 발꿈치를 붙잡고 어떻게 해서든지 일 등이 되려고, 어떻게 해서든지 앞서려고 했던 사람이 바로 야곱입니다. 형을 이겨야지만 내가 살 수 있다 생각해서 결국에는 형만이 아니죠. 아버님마저도 속였던 그 야곱. 자기 힘으로 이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모든 것을 잃고 도망하는 상황 속에서 오히려 넘어지고 오히려 쓰러져서 실망과 절망의 상황에 다다랐을 때 그 베델이라는 곳에서 가장 어두운, 가장 낮은 상황을 경험했던 것이 야곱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베델에서, 그 베델에서 하나님이 야곱을 만나 주시지 않습니까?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을 인하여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나는 여호와니 내가 주리라. 내가 함께 하리라. 내가 떠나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누가 하신다고 하십니까? 야곱이 한다고 그랬습니까? 네가 다 이룰 것이라 했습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이 도우신다고 하십니다. 하나님이 다 하신다고 하셨어요. 이게 바로 야곱이 만난 하나님이며 바로 그 약속 가운데 야곱은 위로와 힘을 얻었습니다. 베델에서 말입니다. 어디 그뿐입니까? 야곱이 삼촌 집에 갔습니다. 거기에서 가정을 꾸리고 성공합니다. 양치기로서 또한 가장으로서 성공했는데 늘 불안했습니다. 삼촌 라반과 삼촌의 아들들을 경계해야 했습니다. 믿을 수 있는 사람이 하나도 없는 인생. 그 인생을 살면서 야곱은 불안했고 피곤했고 결국에는 어떻게 하느냐? 고향으로 돌아가야 되겠다 결심을 하죠. 그런데 여러분, 야곱이 고향에 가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한국을 방문해야 되겠다 이거하고 달라요. 좋은 곳에 가서 좋은 거 먹고 좋은 사람들 만나고 아닙니다.
야곱에게 고향이라는 것은 자신을 죽이려고 했던 형 에서가 있는 곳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곳을 향해서 가는 발걸음은 그 인생이 얼마나 지쳐 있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두렵고 무서운 곳이었지만 그곳을 가야지만 내가 위로받을 수 있겠구나. 신랄 같은 희망을 가지고 가는 그 발걸음. 야곱의 인생에 다시금 위기가 찾아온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의지할 것 없는 상황 속에서 야곱이 다다른 곳이 어디냐? 바로 얍복 강변 아닙니까? 그곳에서도 모든 가족을 먼저 보냅니다. 자기의 소유를 먼저 보냈습니다. 이런 것들이 나를 지켜주지 못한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리고는 홀로 남아서 그 밤을 지새는데, 여러분, 그곳에서도 하나님께서 또 야곱을 만나 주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야곱과 씨름해 주셨고 야곱은 하나님께 포기하지 않고 매달렸으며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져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야곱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고 바꾸어 주셨어요. 이스라엘이 된 야곱. 다음날 아침 얍복강을 건너서 형 에서를 만났는데, 여러분, 이게 웬일입니까? 에서가 오히려 야곱을 환영합니다. 자신을 죽이려고 오는 줄 알았더니만 오히려 환영하러 나왔던 거예요. 어디 이게 야곱의 힘으로 된 것일까요? 아니에요. 하나님이 도우신 겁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야곱이 하나님을 필사적으로 의지하니까 하나님이 에서의 마음을 움직이시고 베델의 약속대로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그 약속대로 이루어 주신 거예요. 이게 바로 야곱이 경험했던 브니엘의 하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이 누구입니까? 사 절 말씀에 보니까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그랬습니다. 우리는 흙으로 돌아가야 하는 피조물입니다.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육 절 말씀에 천지와 바다와 그 중에 만물을 지으시며 영원히 진실함을 지키시는 창조주라 그러셨어요.
피조물과 창조주, 사람과 하나님의 관계입니다. 그 창조주이신 하나님 앞에 잘난 사람, 못난 사람 뭐가 다르겠어요? 하나님 앞에서는 다 열등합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다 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이걸 인정하고 하나님이 도우신다고 의지해야 하는데 그렇지 않으니까 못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니까. 여전히 내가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은 더 할 수 없게 됩니다. 깨끗하게 난 할 수 없으니 하시는 하나님께서 도와주십시오. 이거면 되는 거예요. 이거면. 그러면 마음도 편하고 하나님께서 맡아 해결해 주십니다. 심한 열등감으로 고생하는 남자가 의사를 찾아갔어요. 도대체 내 열등감의 원인이 뭘까 고치기 위해서 많은 검사를 받았습니다. 마침내 의사가 환자를 불러서 진단 결과를 가르쳐 줍니다. 환자분, 당신의 열등감의 원인을 찾았습니다. 아니 선생님, 그 원인이 뭡니까? 저는 이 열등감 때문에 죽겠습니다. 이것만 없으면은 기쁘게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도대체 제 열등감의 원인이 뭡니까? 의사가 대답합니다. 네, 당신의 열등감의 원인은 실제로 당신이 열등한데 열등하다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랬대요. 이해가 되십니까? 열등감이라는 그 단어 자체의 의미가 그거라는 거예요. 못하는데 자꾸 하려고 하다 보니까 못하는 걸로 인해서 실망하는 겁니다. 자신에 대해서. 아니, 못한다 그러고 인정하면 되는데 인정하지 않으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 아니겠어요? 이게 가장 골치 아픈 겁니다, 여러분. 이게 가장 골치 아픈 거예요. 차라리 나 못한다 그러면 마음이 편합니다. 그런데 내가 자꾸 한다 그러니까 그 기대감 때문에 스스로 실망하기도 하고 그 자신감 때문에 주위 사람들이 어려워지는 거예요. 끝까지 고집하다가 결국 실패하는 거 보면은 너무나도 안타깝습니다. 우리 삶에도 이런 고집이 덧없는 것인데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내가 할 수 있다 고집 부리면 여러분 큰일 납니다. 큰일 나요. 사람은 뭐라고요? 사람은 피조물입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십니다. 이걸 인정 안 하니까 늘 불안하고 걱정 근심에 얽매이는 거 아니겠어요? 피조물은 창조주를 반드시 의지해야 합니다. 나를 만드셨기 때문에.
우리가 안 되기 때문에, 하나님은 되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 사실을 인정하고 하나님만 붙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십니다. 하나님이 도우세요. 회복시키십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창조주로 알고 의지하는 성도는 절대로 실망하지 않습니다. 세상에 치이고 사람에 치이고 돈에 치이고 거짓, 거짓에 치여서 넘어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의지하면 반드시 하나님이 다시 일으켜 주십니다. 의지하는 자를 도우시는 하나님이 극적으로 회복시키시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나를 돕는 것과 하나님이 나를 돕는 것, 여러분들은 무엇을 의지하시겠습니까? 저는 하나님 의지하겠어요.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복이 있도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의 주관자시며 의지하는 자를 도우시는 분이심을 믿고 경험할 때 회복이 일어나는 겁니다. 넘어짐은 우리에게 있지만 회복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우리 자신을 보면은 도무지 소망이 없어요. 오늘 시편의 기자가 고백하는 게 뭡니까? 칠 절 말씀해 보니까 억눌린 자, 주린 자, 갇힌 자라 그랬어요. 우리 힘으로는 도무지 할 수 없다는 겁니다. 팔 절 말씀에는 앞을 못 보는 자라 그랬죠. 한 치 앞도 못 보는 미련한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저 눈이 안 보이는 게 아닙니다. 앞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스스로 안전하게 갈 수 없는 존재입니다. 구 절 말씀에는 외로운 나그네, 고아와 과부와 같이 절대적으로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라고 하고 있어요. 스스로 돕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들어보셨어요? 어떤 분은 이게 성경의 말씀이라 그러시더라고요. 오해하지 마세요. 절대 성경은 이런 말 없습니다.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고요? 어휴, no. 절대로 그렇지 않아요. 우리는 스스로 도울 수 없는 존재라고요. 도움이 없이는 서지 못합니다. 스스로 돕지 못한다면은 그렇다면 우리 도움이 어디 있느냐? 그래요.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 우리의 도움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도움이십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에게서로다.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에게서로다. 솔직하게 우리 연약함과 부족함을 인정하고 고백하면 사랑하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도우시는 거예요.
지금이 회복의 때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에 실망하셨습니까? 낙심하셨습니까? 여러분들의 삶에 의심이 있습니까? 두려움이 있습니까? 넘어지셨습니까? 우리 인생의 주관자 되시고 의지하기만 하면 도우시며 쓰러진 자를 일으켜 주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의 손을 붙드시고 주님의 힘을 의지하시기를 바라요. 나는 할 수 없다고, 나는 연약하다고 주님 앞에 나아가기만 하면 하나님 긍휼히 여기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의 힘과 능력이 되어 주십니다. 그래요. 하나님 절대로 우리의 스스로의 힘을 가지고 일어나라 그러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도우시겠다고 하셨어요. 지난 몇 주 동안 나누지 않았습니까? 혼자가 아닙니다. 부족하지 않습니다. 불안하지 않습니다. 아니, 어떻게 우리가 그런 고백을 할 수 있어요? 이 험한 세상 속에서. 다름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도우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언제나 저와 여러분들을 바라보시며 귀 기울이시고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그 작은 신음에도 도우시는 주님이심을 우리가 기억할 때 이 세상이 결코 저와 여러분들을 넘어뜨리지 못하고 우리 앞에 놓인 어떤 어려움과 어떤 문제라도 결코 하나님으로부터 우리를 떼어놓지 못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주님만을 의지하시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